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알비노를 열두 시간 좀 넘게 돌려보려고 하는데 시간 충전석 스물한 개 마련해 놨습니다. 얼마 전에 신화 스킬 도전하지 않았습니까? 그 이후로 며칠 동안은 알비노 충전석을 구입했어요. 전에는 이제 신화 스킬 도전해야 된다고 명코가 아까워서 구입하지 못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신화 스킬 도전을 했고 좀 한시름 놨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알비노 와장창 사냥을 지금 해보려고 해요. 하루에 한 시간씩 맨날 돌리기는 했는데 뭐 열 시간 넘게 한 번에 돌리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. 과연 얼마나 오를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이 캐릭터가 오늘 사냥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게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. 시던 정도 돌렸습니다. 시던 정도. 그리고 하는 김에 방송으로 받았던 연금술사의 성장비약 이것도 사용할게요. 그리고 이벤트로 먹었던 이 드다들도 전부 사용하겠습니다, 오늘. 그리고 이제 유황지역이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몹이 좀 늦게 죽더라고요. 너무 안 죽어. 그래서 한 시간씩 예전에 비교를 했는데 저는 폭포지역이 오히려 더 많이 오르더라고요. 광역으로 몹이 좀 말랑말랑하게 죽는 느낌이라. 그래서 폭포지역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알비노가 열 시간이 한 번에 쭉 안 돌아갈 거예요. 그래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충전하고 와야 되는데 그거 생각하니까 좀 번거롭네요. 그리고 지금 스펙 광전사고 근댐 백육십칠인 상태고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백육십팔 점 오 퍼센트인 상태입니다. 이 상태로 과연 얼마나 오를지 그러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한 시에 딱 봤었어야 되는데 어우, 알람을 못 들었어. 한 시 이십이 분. 아, 그래도 충전석을 맞춰놔서 그런지 딱 여기 있네요. 지금 설마 비약 썼나? 아, 지금 비약 사용한 상태야. 그러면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두 시간 돌렸거든요. 열두 시간 돌려서 만 사천구백십삼 마리, 만 오천 마리라고 합시다. 그리고 경험치가 일 점 일 퍼센트예요. 열두 시간 했는데. 저번 달에 오 퍼센트 했나? 아, 저 일 퍼센트 올리려면 거의 일주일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? 저번 달에 제가 오 퍼센트 했거든요. 물론 이제 다른 캐릭터 막 돌리면서 그러느라 본캐만 돌렸던 건 아니긴 하지만요. 열두 시간 만에 일 퍼센트입니다. 물론 성장의 비약 그거 열두 개 먹었죠. 이것발도 있긴 하지만 알비노가 진짜 대단하네요. 이런 식으로 스물네 시간 하면 이 퍼센트. 그리고 이제 좀 생각이 달라지는 게 뭐냐면 이번에 신화 스킬 도전도 했으니까 당분간은 명예코인 있는 거 전부 알비노 충전석으로 소모할까 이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혼령도 거의 삼백 개 먹었네요. 삼백 개. 이제 이벤트로 드다 쪽에 좀 욕심을 내야겠다 이 생각도 좀 들고, 이런 식으로 알비노에 명코 다 꼬라박으면 어쩌면 올해 안에 구십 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거든요.
소문으로만 듣던 팔십구 대 하루에 일 퍼센트, 이거 실제로 체감하니까 너무 좋네요. 그런데 비약이랑 드다가 있어서 저도 이렇게 해본 거라 그냥 평소대로 그렇게 했으면 좀 더 적었겠죠. 그런데 아무튼 알비노가 경험치가 미쳤다는 건 확실합니다. 그래서 지금 알비노 충전석을 구매할지 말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어요. 아직 팔십구 점 팔 퍼센트인데요. 이런 식으로 기회 있을 때마다 하다 보면은 내년 이맘때쯤에는 구십이지 않을까요? <laughs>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고 마지막 일 영상 일러씨 컬렉템 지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부캐 준비를 했기 때문에 부캐로 잠깐 들어갈게요. 부캐 일기장으로 신발 여덟 개 만들었거든요. 이제 이 금명 컬렉 시작하려고 합니다. 미루고 미뤘는데 이제 슬슬 일기장 다 돌려가면서 최대한 해보려고요. 일단 여덟 개인데 여덟 개 중에 하나라도 뜨기를 바라면서, 원래는 사에서 축제를 갈라 그랬어요. 그런데 지금 축제를 사용할 곳이 너무 많아. 그래서 여기까지 쓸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일기장 수량으로 밀기로 했습니다. 딱 하나만 떠주기를. 두근두근 하죠. 처음에 나는 이게 제일 심장 뛰더라고. 오 전에. 파이브! 하나만! 아, 아 원래 이십 개 한 번에 갈라 그랬는데. 아니다, 오히려 다행인가? 이십 개 한 번에 안 가서 조졌고요. 다음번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조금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